안녕하세요, BAT ROAD입니다. 오늘 리뷰할 배트는 티라노 블랙 판도라입니다. 블랙 판도라는 판도라 시리즈의 세 번째이자 비운의 명기라는 별명이 있는 투피스 하이브리드 배트입니다. 티라노 하이퍼 시리즈 배트의 프로토타입이라고 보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. 배럴은 이와 팔분의 오 배럴이고 중고가는 팔에서 십만 원 정도입니다. 티라노 카페나 여러 커뮤니티의 후기를 봤을 때 되게 묵직한 배트라고 생각했는데 예상보다 무겁진 않았습니다. 도그마와 비슷한 일반적으로 middle top이라고 부를 수 있는 정도의 밸런스였습니다. 이오팔 배럴과 잘 맞는 저는 밸런스에 비해 스윙이 잘 돌아서 잘하면 시합에서 쓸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. 손맛은 물컹하는 느낌에 투피스의 flex까지 느껴지는 손맛이라 손맛이 역대급으로 좋았습니다. 도그마나 임팩트 스피드 이십 폭풍, 팬텀 십삼 점 육 정도 쓰시는 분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풀 배럴이 아니라는 단점 아닌 단점만 아니면 middle top 밸런스를 찾는 분께 적극 추천할 것 같습니다.
아, 공보다 이게 확실히 이 대표 그걸로 써놨다.
이게 왜 야용사에서 인기가 없지 싶을 정도로 괜찮은 배트였습니다. 손맛 좋은 배트를 많이 쳐봤다고 생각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에 꼽을 정도로 훌륭한 손맛이었습니다. 던져주시는 분께서 시합 때 이거 쓰라고 하실 정도로 스윙이 편하게 잘 나와서 역시 나는 이오팔 배럴이 잘 맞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이 배트를 개인 배트로 구매할 마음이 있고 주력으로 쓴다면 손맛에 감탄하며 즐겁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